안녕하세요. 신경과 전문의 박재현입니다. 지난번 지속체위지각 어지럼, 영어로는 PPPD 영상을 올렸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시고 본인 증상이랑 너무 똑같다고 오늘까지 영상 올리고 며칠 지나지 않았는데 그 사이에도 진료받으러 병원에 오시더라고요. PPPD는 서 있거나 걸어 다닐 때 흔들리고 울렁거리는 마치 배를 타고 있는 어지럼이 지속적으로 있는데 실제 흔들림보다 훨씬 더 크게 흔들린다고 우리 뇌가 느끼는 상태입니다. 많은 분들이 발병 전 심한 초기 어지럼증을 느끼고 해당 어지럼은 나았지만 새로운 형태의 어지럼이 시작되는 경험을 합니다. 오늘은 그 과정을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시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09년부터 신경과 의사로 일해온 17년차 신경과 전문의 박재현입니다. 삼성서울병원을 거쳐 현재는 서울 양재 삼성스마트신경과에서 주로 어지럼증, 이석증, 두통, 자율신경장애, 신경통증, 말초신경병증 등 신경계 질환을 진단하고 치료합니다. 오늘 설명할 내용은 PPPD가 왜 생기는가, 뇌에서 뭐가 일어나는가, PPPD를 시작하게 하는 유발 사건이 무엇인가 입니다. 이것을 잘 이해하면 당신의 증상이 왜 생겼는지 그리고 치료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있게 될 겁니다. PPPD는 한 가지 사건 이후에 뇌가 반응하면서 생깁니다. 발병 과정은 의학적으로 너무너무 복잡한데요. 그래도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3단계 프로세스로 간단하게 줄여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해를 돕기 위해 그림을 제가 그려보았는데요. 첫 번째 사진은 좀 간단한 그림입니다. 참고하시고 실제 설명은 좀 더 자세하게 만든 두 번째 그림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어지럼증 발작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석증, 전정신경염, 사고가 나서 머리를 부딪히거나 극심한 스트레스나 공황 발작 등인데 이 순간에 뇌는 이상 신호를 감지합니다. 뇌가 하는 일은 어라, 뭐가 이상한데, 균형이 맞지 않는데, 뇌가 위험하다고 감지합니다. 그러면 뇌는 즉각적으로 반응을 합니다. 이 상황은 위험하니까 조심해야 한다. 마치 집에 도둑이 들었을 때 경보기가 울리는 것처럼 뇌의 경보 시스템이 활성화되는 거죠. 그러면 뇌는 균형에 지나친 주의를 기울입니다. 모든 감각 정보를 크게 증폭시키고요. 교감신경이 올라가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어서 근육, 신경의 긴장도가 증가하고 두근거림, 호흡곤란 등의 반응이 나타납니다. 이것을 뇌 과각성 상태라고 합니다. PPPD로 고생하는 분들은 이 과각성 상태가 3개월 이상 지속된다는 것이죠. 정상적으로는 어지럼증 원인이 없어지면 며칠 내에 회복이 되어서 경보 시스템과 뇌 과각성 상태가 꺼지게 됩니다. 하지만 일부 예민한 뇌를 가진 분들은 어지럼증 발작 이후에 초기 현상과 원인은 사라지더라도 뇌 과각성은 계속되는 거죠.
경보 시스템은 꺼지지 않아서 3개월 이상 지속이 되면 PPPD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PPPD로 진행하는 핵심입니다. 구체적으로 만성화되어 증상이 생기는 과정을 보면 뇌 과각성으로 감각이 민감해져서 어지럼이 악화가 되고 어지럼이 또 생길까봐 공포심, 예기 불안이 증가합니다. 어지러우니까 자꾸 움직이지 않으려고 하는 회피 행동이 증가하고 균형 감각의 감소, 시각 의존도가 증가하여 흔들림에 더욱 취약해집니다. 사람 많은 곳에 가서 시각 자극이 강해지면 어지럼이 나빠지고 균형 감각 저하와 과각성으로 뇌 처리 부담이 증가하여 조금만 움직여도 신체적 피로가 발생합니다. 이러한 과정이 다시 어지럼을 악화시키고 또 불안을 증폭시키는 악순환의 고리가 생겨서 갈수록 강화가 되고 뇌 경보 시스템은 더욱 민감해져서 작은 자극에도 어지럼을 느끼는 등 어지럼 증상이 악화가 됩니다. 이 과정을 잘 이해하고 계시면 어지럼 회복에 도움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지럼에 대해서 너무 무서워하는 것이 PPPD로 가는 문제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석증 같은 어지럼이 생기면 초기부터 어지럼에 대해 너무 무서워하지 말고 또 생기면 치료하면 되지, 이렇게 마음을 편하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어지럼 회피 행동이 어지럼을 악화시키니 오히려 더 활동을 하거나 전정재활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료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어 보도록 할 테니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 보세요. 의학 논문에 따르면 PPPD를 일으킬 수 있는 유발 사건은 약 20가지에 이릅니다. 너무너무 많죠. 이를 5가지 카테고리로 나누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들어보면 여러분의 어지럼 증상이 어디서 시작됐는지 찾을 수 있을 겁니다. PPPD의 가장 흔한 유발 사건으로는 약 25에서 30%를 차지하는 말초 전정 질환입니다. 첫 번째, 이석증이죠. 이석증이 가장 흔한 유발 사건입니다. 저도 실제로 진료실에서 이석증 이후에 PPPD가 생긴 환자분들을 가장 많이 보는데요. 이석증으로 심한 회전성 어지럼이 발생을 하면 며칠 지나거나 병원에서 이석증 치료 후에 초기에 강한 회전 어지럼은 많이 나아집니다. 그런데 회전은 없는데 약간의 어지럼이 남아있는 거죠. 대개 2에서 3주면 사라지는데 3개월 이상 지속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검사를 해도 이석증은 다 좋아졌다고 하는데 어지러운 느낌이 드는 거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증상이 약간 변화해서 회전은 없는데 자꾸 흔들린다, 배를 타는 것처럼 흔들린다, 즉 이전과는 다른 느낌이 듭니다. 이것이 PPPD로 진행한 것입니다. 초기 이석증 자체는 치료되었지만 뇌의 반응 방식이 바뀐 거죠. 두 번째는 전정신경염입니다. 갑자기 한쪽 귀의 신경이 손상되면서 심한 현훈이 생기는 질환인 전정신경염도 매우 흔한 원인입니다. 특히 심하게 생겨서 신경이 빨리 회복되지 않는 경우에 생길 수가 있으니까 초기부터 전정재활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메니에르 병입니다.
귀 안에 림프액이 과다하게 차서 발작성 어지럼증, 난청, 이명을 유발하는 질환인데 자꾸 반복되는 어지럼 발작에 과민 상태가 되기 때문에 PPPD가 생길 수 있습니다. 두통과 함께 어지럼증 발작이 생기는 질환인 전전편두통도 반복되는 어지럼 발작과 두통이 뇌 신경계를 과민하게 만듭니다. 그 외에도 돌발성 난청, 청신경 초종, 수술 후 기타 내이 염증성 질환 등도 유발 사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약 15에서 20%의 PPPD 환자에서는 전정계가 아닌 다른 신경계 손상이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첫 번째로 뇌진탕, 머리 외상입니다. 자동차 사고, 넘어지면서 머리가 부딪히거나 스포츠 중 부상 등이 원인인데 머리에 충격이 오면 뇌가 손상이 되고 그 과정에서 신경이 과민해집니다. 심지어 MRI, CT 등 검사가 정상이라도 이러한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뇌졸중입니다. 작은 뇌졸중도 포함되는데요. 뇌졸중이 균형 중추에 영향을 미치면 PPPD가 발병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뇌간 부위의 작은 뇌졸중이나 소뇌 부위의 뇌졸중, 이 부위들은 균형을 담당하기 때문에 손상 후 신경계 재조정 과정에서 PPPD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척추 손상인데요. 신경계 전반에 영향을 미쳐 PPPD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드릴 것은 심리적 스트레스입니다. 약 15에서 20%의 환자에서 신체적 질병이 아닌 심리적 스트레스가 유발 사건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갑자기 심한 불안과 공포로 극심한 신체 반응이 나타나는 공황 발작이 있습니다. 그리고 극심한 심리적 스트레스인데요. 예를 들어 가족 문제, 직장 스트레스, 사랑하는 사람의 사망, 이혼, 실직 등 극적 삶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심하게 다치면서 생긴 정신적 충격, 즉 PTSD와 불안장애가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말씀드릴 기타 신경계 질환도 한 15에서 15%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뇌전증, 신경병증, 자율신경장애, 뇌수막염, 후유증 등이 PPPD의 유발 사건이 될 수 있습니다. 신경계의 어느 부분이든 심각한 손상이나 질병을 경험하면 신경계 전반이 과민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카테고리는 좀 특이한 경우인데요. 특정 약물 사용 후에 신경계를 과민하게 만들어서 지속 체위 지각 어지럼 발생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일부 정신과 약물이나 항암제 등이 있다고 알려졌고 최근에 감염 이후에도 생길 수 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유행했던 코로나19 감염 후에 혹은 독감이나 기타 바이러스 감염 후에도 어지럼이 발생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일부 환자들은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섬유근통, 만성피로증후군 같은 신경계 민감성 만성질환에서 PPPD 발생 확률이 올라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PPPD 환자들은 이러한 이벤트 후에 생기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원인이 뭐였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는 것도 증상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유발 사건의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초기 사건의 심각도가 높을수록 PPPD로의 진행 확률이 더 높습니다. 하지만 매우 경미한 사건 이후에도 PPPD가 생길 수가 있는데 이것은 개인차가 매우 큽니다. 같은 사건을 겪어도 어떤 사람은 PPPD가 되지만 어떤 사람은 완전히 회복이 됩니다. 이것은 개인의 신경계 민감도 차이 때문입니다. 그림을 보면 어떤 자극이 들어왔을 때 보통 사람은 임계점이 높아서 PPPD로의 전환이 잘 되지가 않는데, 뇌가 민감한 사람은 임계점, 즉 역치가 낮아서 낮은 강도의 어지럼에도 PPPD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뇌에서는 이러한 반응이 일어나고 우리를 어지럽게 만드는 걸까요? 뇌에서 뭐가 일어나는가? 어지럼 사건에 대한 이러한 우리 뇌의 반응은 보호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지럼증은 원래 우리를 위험에서 보호하는 신호입니다. 균형이 안 맞는데 조심해. 이러한 감각이 우리를 보호하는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켜진 경보기가 꺼지지 않을 때 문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화재 경보기라면 불이 나면 울리고 불이 꺼지면 경보기가 꺼지겠죠. 하지만 화재 경보기가 고장이 난 상황에서는 불이 나서 경보기가 울리지만 불이 꺼지더라도 경보기가 꺼지지 않고 계속 계속 시끄럽게 울고 있는 거죠. 이것이 PPPD 뇌 상태입니다. 사실 PPPD에 대해서는 아직 확실히 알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활발히 많은 연구자들이 연구를 하고 있는데 단순한 심리적 문제가 아니고 여러 뇌 기능의 이상이 연구를 통해서 밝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시각정보 처리 부위로의 이상 뇌 연결이 있다는 것도 보고되었고, 감정 중추, 즉 편도체가 과활성화되면서 불안과 공포 반응이 증가한다는 보고도 있었습니다. 균형과 운동 제어 부위의 연결의 변화가 있고 뇌 연결성의 변화에서 시각 전정, 감각 운동, 감정 네트워크의 변화가 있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즉 PPPD, 지속 체위 지각 어지럼은 여러분의 단순한 심리적 문제가 아니라는 거고요. 우리 뇌 신경계의 기능의 문제라는 겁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PPPD는 어지럼 유발 사건으로 시작이 되고요. 뇌의 과각성이 가장 핵심이고 단순히 심리적 문제가 아닙니다. 유발 사건으로는 이석증, 전정신경염 등의 말초 전정질환이 제일 흔하고, 그 외에 뇌진탕, 뇌졸중 같은 신경계 손상, 공황, 극심한 스트레스 같은 심리적 스트레스, 기타 신경계 질환이나 약물 감염 등의 원인도 있습니다. 악순환의 고리가 중요한데 뇌의 과각성이 활동 감소를 유발하고 균형감을 악화시키고 시각 의존을 만들어서 불안이 증가하고 뇌가 더 과각성이 되는 것이 반복이 됩니다. 지금 이런 증상으로 고생하고 있다면 이것이 단순한 심리적 문제가 아닙니다. 뇌가 자연스럽게 반응한 것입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은 이 악순환의 고리를 이해하고 있으면 악순환을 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PPPD를 치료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구독을 해주시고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신경과전문의 박재현이었습니다.